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28장 12절 13절입니다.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이번 주간에는 창세기 28장을 함께 나누게 될 것입니다. 창세기 28장은 야곱이 자기 형 에서가 자기를 죽이려는 계획을 알고 어머니의 또 청에 따라서 외삼촌이 있는 밧단 아람으로 길을 떠나는 중에 일어난 내용들입니다. 밧단 아람으로 가는 중에 루스라고 하는 광야에서 하룻밤을 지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루스 광야에서 야곱은 아주 뜻밖의 경험을 합니다. 뜻밖의 만남이지요. 이 만남은 그의 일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야곱의 이 만남은 그가 계획한 것이 아니고 의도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편에서 이루어진 만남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읽은 28장 12절 13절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야곱을 찾아오시는 분이라는 거지요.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야곱을 찾아오셔서 이루어진 만남의 내용들입니다. 여러분, 들판에 누워서 잠을 청하는 야곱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야곱이 수련회 가서 혹은 캠핑을 가 있는 게 아닙니다. 야곱의 이 행위는 죄를 씻는 종교적인 행위도 아닙니다. 지금 야곱은 살기 위해서 도망하는 중입니다. 들녘에서 잠을 잘 때 멀리서 들려오는 맹수들의 울음소리를 들을 때 야, 내가 잡아먹힐지 모르겠다, 아마 불안하기도 했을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살아야 하나 인생 무상을 느꼈을 것입니다. 장래의 확실한 비전도 보이지를 않습니다. 절박하고 암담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때 하나님이 꿈을 통해서 야곱을 찾아오셨습니다. 오늘 성경 말하지요. 꿈에 보니 하늘에서 사닥다리가 내려왔다. 그리고 그 사닥다리의 꼭대기는 하늘에 다 있었다. 그 사닥다리로 하나님의 사자들이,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는데 그 꼭대기를 보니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어쩌면 우리들도 야곱과 비슷합니다. 어떤 때는 내 죄와 잘못으로 인한 고난을 당하는 때도 있는가 하면 나와 전혀 상관없이 피곤하고 고달픈 인생 중에 고난을 겪기도 합니다. 들판에서 잠을 자는 야곱처럼 어디 하나 도움될 만한 것도 없이 홀로 외로움과 고독 속에서 이리저리 뒤척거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아무도 알아주는 사람 없고 몸은 몸대로 마음은 마음대로 피곤하고 고단한 지경이 얼마나 많습니까? 바로 그때 하나님이 야곱을 찾으셨듯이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루하루 힘들지요. 울 힘조차 없을 때도 있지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시려고 하늘 사닥다리를 내리고 찾아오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오시는 것은 나를 만나기 위해서, 우리를 만나시기 위함입니다. 오래전에 읽었던 좀 우스운 내용일 수도 있는데요. 만남이라는 참 그런 시가 있습니다. 소개하면 이런 겁니다. 가장 잘못된 만남은 생선과 같은 만남이다. 만날수록 비린내가 묻어 나오니까. 가장 조심해야 할 만남은 꽃송이와 같은 만남이다. 피어 있을 때는 환호하고 좋아하다가 곧 시들어버리면 실망하게 될 테니까. 가장 비천한 만남은 건전지와 같은 만남이다. 힘이 있을 때는 간수하고 힘이 약할 때는 어디론가 던져 버려지기 때문이다. 가장 시간이 아까운 만남은 지우개와 같은 만남이다. 금방의 만남이 순식간에 지워져 버리니까. 가장 아름다운 만남은 손수건과 같은 만남이다. 힘이 들 때는 땀을 닦아주고 슬플 때는 눈물을 닦아주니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만나주시는 그 만남은 힘들 때, 고단할 때 우리의 땀을 닦아주시고 슬플 때 눈물을 닦아주시기 위함입니다. 손수건같이 가장 귀한 분으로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노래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우리의 땀과 눈물을 닦아주시기 위해, 나를 만나시기 위해 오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그 하나님을 붙들게 하옵소서. 이제 주일 이후 한 주간 우리의 일상의 삶을 피곤합니다. 때로 슬플 때는 울 용기도 주시고, 고단할 때는 쉴 수 있는 여유도 주시고, 그 속에서 순간순간 하나님 주시는 기쁨을 만나게 하시고, 기쁨 속에서 행복을 깨닫고 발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우리의 삶에 시험 드는 일이 없도록 하시고, 악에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을 힘입어 노래하며 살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한 주간 우리의 삶을 위해서 잠시 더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